말했잖아요. 원래부터 고장난 안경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거길 왜 지나가서 일을 만들어요? 애초부터 아이들 노는 놀이터 주변을 왜 서성거려서 공을 맞느냐고요. 언니, 주차를 여기 해도 돼? 안 될 것 같은데. 뭐 어때? 여기도 주차 자리인데. 여기 장애인 주차구역이잖아. 문제 생길 것 같은데? 쓸데없는 걱정 말고 빨리 내리기나 해. 문 앞이라 자리도 좋은데 뭘 따져 따지긴. 이봐요. 뭘 찍어가는 거예요? 장애인 주차장에 함부로 차 댔잖아요. 신고하려고요. 뭐? 신고? 이봐요. 당신은 뭘 그렇게 바르게 산다고 다른 사람 잘못한 걸 지적하고 다녀요? 무슨 소리세요? 그쪽이 잘못한 건데 제 이야기가 왜 나와요? 본인 앞가림이나 제대로 하고 다녀요. 남 주차하는 것까지 감나라 배나라 하고 다니지 말고. 뭐래? 아무튼 이건 신고할 테니까 알아서 하세요. 어디 당신도 털면 먼지 하나 안 나올 것 같아? 길바닥에 주차했다가 사고 나서 다 부서져 버려라. 저희 언니는 항상 이렇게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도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는 식으로 잘못을 알려주거나 지적해주는 사람에게 화를 내더군요. 아는 사람에게도 좀 그런 편인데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특히나 악독하게 말하곤 하더군요. 그런다고 해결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일만 키우는 데다 정말로 독한 사람이나 나쁜 사람을 만나 잘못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러는지. 그러던 어느 날 언니는 조카와 동네 아파트 놀이터에서 공놀이를 해주고 있었어요. 아이가 있는 힘껏 공을 던졌는데 언니가 놓쳤나 봐요. 그게 하필이면 날아가서 지나가던 행인분의 얼굴에 맞고 말았어요. 안경을 낀 분이었는데 안경이 떨어졌나 봐요. 뭐야? 맞았어요? 네, 뭐. 그래도 크게 다친 것도 아니고 애가 한 건데 안경 부러진 것만 주세요. 네? 안경값을 달라고요? 그래요. 아이가 던진 공에 맞아 안경이 부러진 거니까요. 그 안경이 원래 부러져 있던 건지 아니면 이 기회에 낡은 안경 새 걸로 바꾸려는 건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건 또 무슨 말씀이세요? 그렇잖아요. 그 안경이 멀쩡했는데 우리의 공으로 부서졌다는 증거가 어딨어요? 당신 공 맞은 핑계로 돈 뜯어내려는 거 아니에요? 안경값을 통째로는 못 주겠고 영수증 받아서 통 남겨주면 뭐 반값은 보내줄게요.
아까부터 자꾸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세요. 제가 무슨 당신 아이가 던진 공에 맞고 눈 한쪽을 못 뜨겠으니 병원비 달라던가요? 안경 깨졌으니 이거 물어내라는 게 이해가 안 되세요? 말했잖아요. 원래부터 고장난 안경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거길 왜 지나가서 일을 만들어요? 애초부터 아이들 노는 놀이터 주변을 왜 서성거려서 공을 맞느냐고요. 여기가 내 집 앞이니까 이 길로 다니지. 그럼 놀이터 앞동에 사는 사람들은 퇴근도 마음대로 못합니까? 별 이상한 사람 다 보겠네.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요. 당신이야말로 뭘 잘했다고 목소리 높이는 거예요? 안경 바꿀 때 돼서 애가 자기 앞으로 공 던지니 이때다 싶어서 뛰어들어 놓고 안경값을 내놔라. 아주 도둑놈이 따로 없구만. 절대 못 줘요. 이거 새로 산 지 2달 됐어요. 바꿀 때가 되긴 뭐가 돼요? 당신 애가 던진 공이 아니었으면 망가질 일도 없었겠죠. 애가 싹싹하네 하고 넘어가려 했더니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일을 키우려고 해요? 뭐라는 거야 진짜. 난 한 푼도 못 주겠으니까 나한테 똑같이 공을 던지든 법대로 하든 어디 마음대로 해요. 명백하게 조카가 잘못한 일인데도 언니는 여느 때와 같이 화부터 내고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는 식으로 싸움을 걸고 넘어졌어요. 법대로 하시라? 하! 여기는 어린이 놀이터 앞이라 CCTV도 다 있고 방금 대화한 것도 다 녹음해뒀는데 병원 가서 진단서 만들고 어디 한번 민사 가봐요? 나 참 이런 거로 민사 가는 것도 웃기다 진짜. 민사가 뭔데요? 민사소송요. 고작 이런 작은 일로 송사 한번 치르고 싶으세요? 뭘 자꾸 어려운 말 써요? 소송 어디 한번 해봐요. 고작 애가 놀다가 던진 건데 처벌이 되겠어요? 웃겨. 처벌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나에게 이런 손해를 끼쳤으니 나서서 중재해달라는 게 민사소송이에요. 당신과 아들 때문에 내가 안경도 부러지고 다치기까지 했는데 배상 못 받아낼 것 같아요? 당신이 뭐 판사라도 돼요? 뭘 한다고 자꾸 가르치려 들어? 판사 맞아요. 지금부터 병원 다녀와서 법대로 한번 제대로 해줄 테니까 기대하고 있어요. 고작 아이와 공놀이하다 안구 치료비에 안경 등등 해서 100만 원도 나오게 만들어드리죠. 그쪽은 고작 이런 걸로 소송을 맡아줄 변호사 구하기도 쉽지 않을 거고 구한다 해도 비용이 만만치 않게 나오겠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죠. 한번 갈 때까지 가봅시다 어디.
아니, 애가 그런 건데 그냥 넘어가 주세요. 안경값만 받고 그냥 넘어가 드리겠다니까 생트집을 잡으시다가 갑자기 넘어가 달라고요? 제가 왜 그래야 될까요? 아까 좋게 말씀드릴 때는 들은 척도 안 하시더니. 소장 날아가면 법원에서 제대로 다뤄봅시다. 정말로 그 판사님이 언니에게 소송을 걸었더군요. 법원에서 연락이 오자 겁이 났던 언니는 다시 그 판사님을 찾아가 여러 번 사과드리고 겨우 용서를 받았어요. 소송은 그대로 취하되고 안경값과 병원 검사비 정도를 돌려드리게 됐죠. 그날 일을 겪고 나자 언니도 자기가 잘못해놓고 화부터 내는 버릇은 고쳤는지 잘못을 지적해도 조용히 듣고 있더군요.